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생명과학원에서 사람의 유전 개념에 대해서 몇 가지 조금 친구들하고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먼저 사람의 유전에 대한 요 화면을 좀 보시면은요. 사람의 유전은 일반적으로 디엔에이에 있는 유전자가 형질이 발현되는 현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림에 보시는 디엔에이 이중나선 구조가 있고요. 이 디엔에이 이중나선 구조 안에 특정 위치에 수많은 유전자들이 있고 그 유전자들이 형질이 발현되는 현상을 사람의 유전이라고 하면 됩니다. 디엔에이는 우리 친구들 그 화면에 보시면은 어, 히스톤 단백질과 같이 엮여서 뉴클레오솜이라고 하는 단위체를 만들게 되고, 이 뉴클레오솜들이 여러 개 뭉쳐져 있을 때 우리는 염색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염색사들이 어, 응축된 상태를 염색체라고 부르고 있고요. 이런 염색체에는 상염색체와 성염색체가 존재합니다. 자, 여기 그림에 보시면 어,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의 염색체가 있고 맨 마지막에 엑스와이 염색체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일 번부터 이십이 번 염색체를 우리는 상염색체라고 하고, 그 염색체 위에 유전자가 발현되는 것을 상염색체 유전, 그리고 맨 마지막 그림에 있는 엑스와이 염색체처럼 성염색체의 유전자가 발현되는 것을 성염색체 유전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상염색체 유전은 유전자가 자손에게 전달되는 방식 또는 특정 표현형이 나타날 확률이 성별과 관계없이 늘 같은 확률로 나오고요. 성염색체 유전은 유전자의 전달 방식 그리고 특정 표현형이 나타날 확률이 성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상염색체의 발현 빈도는 아들과 딸에 대해서 같은 발현 빈도가 나타나고요. 성염색체 유전에 있어서는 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들과 딸 또는 남녀의 발현 빈도가 같지 않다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상염색체에 의해서 발현되는 상염색체 유전에는 단일인자 유전과 다인자 유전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단일인자 유전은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대문자 A, 소문자 A 요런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형질이 결정될 때 단일인자 유전이라 하고, 다인자 유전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A, E, B와 같은 여러 개의 유전자 쌍이 모두 다 발현이 되면서 우리가 형질이 발현될 때 다인자 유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일인자 유전은 한 쌍의 형질, 어, 유전자가 발현될 때 아까 얘기했던 대문자 A, 소문자 A처럼 또는 대문자 R, 소문자 R처럼 이렇게 대립 유전자 두 개가 한 쌍의 형질을 이룰 때 단일인자 유전이라고 하고, 그 예로는 귓불 모양, 이마선 모양, 에이비오식 혈액형 등이 있습니다. 반면에 다인자 유전은 어, 아까 얘기했던 A, E, B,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A, B, C처럼 여러 쌍의 유전자가 형질 발현의 역할을 하고요. 그러나 단일인자 유전과의 약간의 차이점은 다인자 유전에서는 요 유전자가 어, 형질 발현을 일으키는 건 맞는데 환경도 약간의 영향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그 근본적인 예로 키, 피부색, 지문선의 수, 몸무게 등은 다인자 유전으로 우리가 이야기하고요. 단일인자 유전과의 차이점은 완전히 유전자가 형질 발현에 백 퍼센트 기여한다. 그러면 단일인자 유전, 어, 형질 발현이 유전자에 의해서 일어나긴 하지만 환경의 영향도 있다 하면 다인자 유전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어, 단일인자 유전과 다인자 유전을 그래프의 차이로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단일인자 유전은 어, 예를 들면 둥글다, 주름지다, 황색이다, 뭐 녹색이다 이런 식으로 대립형질이 단순하거나 뚜렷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 그래프에서 보이는 것처럼 막대 그래프 형태의 불연속적인 변이를 나타내고요. 다인자 유전은 여러 쌍의 유전자가 형질을 발현시키기 때문에 대립형질이 굉장히 다양하고 어, 밑에 있는 그래프처럼 연속적인 변이가 나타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단일인자 유전은 어, 다시 단대립 유전과 복대립 유전으로 나눌 수 있고요. 단대립 유전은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어, 한 쌍의 대립 유전자, 다시 말하면 유전자 종류가 두 개면 되겠죠. 대문자 R, 소문자 R 요렇게. 그래서 이제 대문자 R, 소문자 R에 요 한 쌍의 대립 유전자가 가질 수 있는 유전자 쌍은 대문자 R, 대문자 R 또는 대문자 R, 소문자 R 또는 소문자 R, 소문자 R 요렇게 해서 형질이 나오면 단대립 유전이라고 하고요.
복대립 유전은 어떤 형질을 세 가지 이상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될 때입니다. 예를 들면 에이비오식 혈액형이 가장 대표적인 예인데 어, 혈액형을 나타내는 유전자는 A 또는 B 또는 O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어쨌든 이 세 개, 세 가지 유전자가 한 쌍을 이루어서 형질을 나타내니까 뭐 에이에이 또는 에이오, 비비 또는 비오 또는 에이비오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유전자가 대립 유전자가 세 개일 때는 표현형이 여섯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대립 유전자가 두 개일 때는 표현형이 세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문제 푸실 때 지문을 읽으실 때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사람의 유전을 간단하게 개념을 이야기해 봤는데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알고 있는 단일인자 유전, 다인자 유전, 또 단일인자 유전에서의 단대립 유전과 복대립 유전, 단어가 좀 생소할 수는 있, 있지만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때 어, 지문을 잘 읽으시면서 하나하나 개념을 좀 살펴보시면서 이해하시면은 어, 문제를 독해하실 때 조금 빠른 시간 내에 읽어서 해석할 수 있으리라고 판단됩니다. 오늘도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